안녕하십니까. 저는 자생한방병원 침구의학과 박은영입니다. 제가 소개드릴 연구는 요추 척추관 협착증 환자들의 비수술적 치료기법의 임상적 효과성에 대한 비교 무작위 임상 연구입니다. 목차입니다. 저자 및 저널 소개를 시작으로 다음과 같은 순서로 진행하겠습니다. 먼저 저자 및 저널을 소개드리겠습니다. 본 저널은 JAMA Network Open으로 SCI 2급 저널이며 2019년도 impact factor는 5.032였습니다. 또한 이 논문은 2019년도에 본 저널에 게재되었습니다. 본 연구의 교신 저자이자 제1저자인 마이클 슈나이더 교수는 chiropractic doctor이자 미국의 피츠버그 대학 재활과학과 박사입니다. 다음은 초록으로 연구를 먼저 간단히 소개드리겠습니다. 연구의 목적은 요추 척추관 협착증 환자의 세 가지 비수술적 중재 치료법의 임상효과의 비교에 있습니다. 본 연구 디자인은 3개군 무작위 임상대조 연구이고 3년간 이루어졌으며 치료 중재가 6주간 이루어지고 2개월 및 6개월의 추적 관찰 기간을 가졌습니다. 또한 ITT 분석이 이루어졌는데 이는 2016년도 8월부터 시작되었고 참가자들은 60세 이상의 요추 척추관 협착증 환자이며 척수 중심관 또는 외측 함요 협착의 해부학적 근거를 가지고 LSS와 관련된 임상 증상인 신경학적 파행이나 굴곡 시 증상의 감소를 포함하였습니다. Intervention으로는 medical care, 단체 운동, 수기치료 개별 운동이 포함되었고 primary outcome은 2달간 SSS 설문지로 측정된 자가 보고된 증상 또는 SPWT 점수를 이용해서 보행 능력의 그룹 간 차이를 비교하였습니다. 간단히 먼저 설명드리자면 2개월째 수기치료 또는 개별 운동군은 medical care군이나 단체 운동군에 비해서 증상이나 신체 기능이 개선되었고 이러한 개선도가 30% 이상인 반응자의 비율 또한 높았습니다. 6개월째의 평균 결과 점수 또는 반응자 비율의 그룹 간 차이가 없었습니다. 결론입니다. 수기치료나 개별 운동의 조합은 medical care나 단체 운동보다 증상, 신체적 기능, 보행 능력에 있어서 장기적인 개선에 많은 기여를 합니다. 또한 이러한 세 가지 치료 중재 모두 장기적 보행 능력의 향상과 관련이 있습니다. 다음은 본 논문의 introduction입니다.
요추 척추관 협착증은 노인 30%에 만연한 퇴행성 척추 질환으로 상당한 기능적 제한을 초래합니다. 이에 대한 수술이 늘어나는 추세이나 높은 비용이나 합병증을 초래합니다. 그러나 비수술적 치료 옵션에 대한 근거가 부족한 상황입니다. 북미 척추학회에서는 경막외 스테로이드 주사나 수술적 감압을 권고되는 임상 지침으로 제공합니다. 그리고 비수술적 치료를 권고할 근거가 부족하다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본 연구의 목적은 이러한 요추 척추관 협착증에 대한 비수술적 치료의 근거를 제시하고 신체 활동, 증상, 신체 기능에 대한 세 가지 비수술적 중재 효과 비교를 위해서 RCT를 수행하였습니다. 부작용 발생 횟수나 순응률, 탈락률 및 동시 중재 횟수 또한 분석되었습니다. 연구 방법입니다. Study design을 소개드리자면 본 연구는 3개군 무작위 대조 연구입니다. 적합성 검증이나 기준성 평가 후 환자들은 medical care군, 그룹 운동 또는 수기치료 개별 운동에 조정 무작위 배정되었습니다. 모든 중재는 6주간 이루어졌으며 효과나 안정성은 이외의 추적 연구인 2개월째 그리고 6개월째에서 평가되었습니다. 이때 primary analysis는 기준선에서 2개월째의 결과값들의 비교로 이루어졌습니다. 치료군 배정의 맹검을 위해서 기준선 평가 직후에 웹 기반 시스템을 이용하여 그룹을 분배하였습니다. 본 연구에서는 Adaptive Randomization Methodology를 사용하였는데 세 가지 기준선 예후 인자인 SSS 점수, SBWT, 그리고 AG의 균형을 맞추기 위해서 Rank-Based Method 그리고 Bias Coin Approach를 함께 사용하였습니다. 간단히 이 방법론에 대해 설명드리자면 Bias Coin Approach의 경우에는 두 군 간의 배정 비균형을 맞추기 위해 사용되었고 Adaptive Randomization은 배정 확률에 변화를 주는 무작위 배정으로 피험자의 처치군 배정 확률이 이전 피험자 배정 내용에 근거하여 보정되고 처치군, 예후 요인, 치료 결과 등에 대한 조정 무작위 배정을 진행하는 것입니다. 치료군을 설명드리겠습니다. Medical care군은 6주간 3회 물리치료와 경구 약물을 같이 처방하는 것으로 부적절한 통증을 호소할 시에 경막외 스테로이드 주사를 가능하게 하였고 의사들은 스트레칭에 대한 지침을 제공하고 이전 치료에 대한 반응을 검토하여서 참가자들과 치료에 관한 의사결정을 같이 진행하였습니다. 따라서 경구 약물을 맞추었고 환자들에게 경막외 주사 사용에 대한 선택적 지침을 안내해드렸습니다. 단체 운동군에서는 노인복지관의 운동 수업을 포함하였는데 총 12세션의 운동 수업이 6주간 매주 2회씩 참여하는 방향으로 이루어졌습니다.
수기치료 개별 운동군은 chiropractor 또는 물리치료사가 제공하는 운동군으로 6주간 매주 2회씩 다음과 같은 3개의 치료 중재 구성의 치료 프로토콜입니다. Outcome Assessment입니다. 먼저 primary outcome으로는 환자가 자가 보고한 결과인 SSS 설문지 점수, 그리고 성과 기반 결과인 SPWT에 의해서 측정된 증상 및 신체적 기능입니다. SSS 설문지에는 증상 심각도에 대한 7가지 하위 척도, 그리고 신체 기능에 대한 5가지 하위 척도가 포함됩니다. SPWT는 LSS 환자의 보행 능력 측정법으로 참가자가 멈추어 쉬어야 할 때까지 평지에서 걷는 보행거리 또는 보행시간을 의미합니다. 다음은 그 SS 설문지의 구체적인 내용입니다. Secondary outcome은 신체 활동 정도와 배정된 치료에 대한 순응률, 탈락률, 부작용, 스스로 보고한 넘어짐 및 동시 중재에 대한 추적을 포함합니다. 이때 신체 활동 정도는 armband의 가속도계로 매일 신체 활동을 객관적으로 측정한 것인데, MET라는 것은 신진대사 해당치이며 사용하는 에너지를 산소 섭취량으로 계산하는 방법입니다. 이때 1.5 MET 미만의 신체적 활동은 정적인 상태로 간주하여서 신체 활동 정도는 1.5 MET 이상일 경우를 측정합니다. 본 연구에서 주요 평가 종료 시점을 2개월째 추적조사 시점으로 정하였고, 임상의나 연구 참가자들은 맹검될 수 없었는데, 이러한 상황은 독립된 물리치료사가 기준선 평가나 추적조사를 수행함으로써 bias를 최소화시켰습니다. 통계적 분석입니다. 표본 크기 추정은 주요 결과 지표인 SSS 설문지를 기반으로 하였습니다. 0.6 medium effect size를 본 연구를 검정하는 것으로 설정하였고, 3.6점의 두 그룹 점수 차이를 탐지하기 위해서 80% 검정력을 가지는 60명의 그룹당 60명의 참가자를 표본 크기로 선택하였습니다. 그 후 LSS 비수술적 환자군에서 12항목의 SS 점수에 대한 MCID, 임상적으로 최소한 유의한 점수 차이는 3.02점으로 보고되었습니다. 추가적으로 6개월의 모집을 가능하게 하였고, 그 결과 59명이 추가적으로 참가하였습니다. 20%의 탈락률을 가정한 최종 검정력은 83%였습니다.
선형 혼합 모델은 세 가지의 기준선, 무작위 균형화 변수를 조정하고 시간에 따른 그룹 간 차이를 확인하기 위해 사용되었는데 F 검정을 이용해서 그 유의성을 검증하게 되었고, logistic 회귀 분석은 반응자 비율 차이를 검증하기 위해 사용되었고, 카이 제곱이나 Z 검정이 유의성 검증을 위해 사용되었습니다. 반응자란 SSS 점수, SPW 점수 또는 신체적 활동이라는 세 가지 사전 정의된 결과 측정치 각각에 대해서 baseline과 추적 점수 사이에 최소 30% 이상의 개선이 있는지 그 기준에 따라 분류되었고, 이때 2차적 반응자 분석인 만성 통증 평가 척도인 IMMPACT에서 발표한 권고 척도로 이루어졌는데, IMMPACT는 다음과 같이 통증, 신체적 기능, 증상 부작용 등의 6개의 도메인으로 구성되었습니다. 다음은 본 연구의 결과입니다. Patient characteristic 설명드리며 총 259명의 참가자가 medical care군, 그룹 운동군, 그리고 수기치료 개별 운동군에 할당되었습니다. 그룹들은 성별이나 골관절염을 제외한 나이라든지 인종, 결혼 상태, 흡연 상태, 그리고 발목 상완지수, SSS 점수, ODI, 보행 시간 등에 있어서 균형을 이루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몇 가지 설명을 추가적으로 드리자면 발목 상완지수는 낮은 점수의 경우에는 악화된 말초 순환을 의미하고 높은 SSS 점수는 더 안 좋은 협착이나 그 기능, 협착 증상이나 기능을 의미하며 ODI 점수는 0에서 100까지가 그 범위로 있고 0에서 30분간의 총 보행 거리에서는 그 정해진 범위가 없었습니다. 다음으로 outcome measure입니다. 먼저 테이블 2는 primary outcome인 SSS 점수, SPWT 점수, 그리고 secondary outcome이 신체적 활동 점수를 분석한 바입니다. 먼저 각각의 medical 그룹, 그리고 그룹 운동, 수기치료 개별 운동군이 2개월 그리고 6개월의 추적 조사 기간에 어느 정도의 개선을 보였는지 분석하고 조정된 그룹 간 분석이 선형 혼합 모델을 통하여 이루어졌습니다. 분석 결과 모든 그룹의 outcome 수치가 추적 조사 기간 동안 개선을 보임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또한 2개월째 그룹 간 분석 결과 수기치료, 개별 운동군이 다른 치료군에 비해서 SSS 점수가 유의하게 낮아졌음을 확인할 수 있었으나 여기서의 SSS 점수 변화는 2 그리고 2.4로 이것은 임상적으로 최소 유의한 수치 차이인 MCID 3.02점에 도달하지 못하였으므로 임상적으로 유의한 차이를 나타내지 않을 것으로 보입니다. 또한 모든 그룹에서 2개월 그리고 6개월에서 보행 거리가 개선되었음을 확인할 수 있었는데 이것은 그룹 간 차이는 없었습니다. 또한 모든 그룹 내에서의 평균 보행 능력 개선 정도는 임상적으로 유의하다고 간주되는 변화 정도였습니다. 마지막으로 신체적 활동은 1.5 MET 이상일 경우의 활동적인 상태로 간주한 것으로 그룹 운동군이 medical care군에 비해 높은 신체적 활동 점수를 기록하였으며 그 이외에 군 간의 유의한 차이를 보이는 바는 없었습니다. Figure 2는 SSS 점수, SPWT 점수, 그리고 신체적 활동 점수에 있어서 30% 이상의 개선 정도를 보인 반응자 비율을 분석한 군간 logistic 회귀 분석을 이용하여 분석한 그래프입니다. 2개월째 그리고 6개월째 추적 조사에서 군간 그 반응자 비율을 분석하였습니다. 2개월째 분석 결과를 보았을 때 수기치료, 개별 운동군, 여기 보시면 이 막대 그래프가 다른 medical care군이나 그룹 운동군에 비해서 유의한 반응자 비율 차이를 보임을 확인할 수 있었고 그 이외의 수치에는 유의한 차이를 확인할 수 없었으며 6개월째에서는 그 어떠한 결과 지표에서도 군 간 차이를 확인하지 못하였습니다. 마지막으로 부작용, 넘어짐, 그리고 co-intervention에 대해 치료 군간 분석이 이루어졌습니다. 수기치료, 개별 운동과 관련된 근육 통증, 그리고 관절 통증은 그룹 운동이나 medical care군에 비해 높은 비율을 차지함을 확인할 수 있었고 medical care군에서 위장관계 불편감, 졸음, 그리고 구강건조 증상이 다른 두 개의 치료군에 비해 높은 비율을 차지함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중증의 부작용은 발견되지 않았고 자가 보고된 넘어짐이나 co-intervention의 횟수에 있어서는 그룹 간 차이를 확인할 수 없었습니다. Discussion입니다. 먼저 수기치료 개별 운동, 즉 물리치료와 chiropractic이 2개월째 다른 치료군에 비해서 단기적으로 더 나은 개선을 보임을 확인할 수 있었고 6개월째 치료군 간의 이러한 치료 결과가 유사해짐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두 번째로 모든 군에서 보행 거리에 유의미한 개선이 있었고 medical care군에서도 보행 능력이 향상됨을 확인할 수 있었는데 이것은 참가자들의 두려움 회피 또는 수정적 대처 자체의 감소로 설명될 수 있습니다. 또한 비수술적 치료로 보행 능력 개선의 가능성이 있음을 제시하였습니다.
세 번째로 SSS 설문지 점수상에서는 개선 정도가 미미함을 보고하였으나 실제 보행거리 자체의 측정에 있어서는 상당한 개선이 있었는데, 이것은 주관적인 환자들의 SSS 설문지에 대한 반응이라고 설명됩니다. 마지막으로 이 논문에서 의료 전문가가 환자와 치료적 선택사항에 대해서 결정을 공유하였는데, 이렇게 결정을 공유하는 바는 임상에서 좋은 치료를 제공할 가능성을 제시합니다. Limitation입니다. 먼저 단체 운동군 참가자들의 높은 탈락률을 그 첫 번째 한계점으로 들 수 있습니다. 단체 운동 참가자들은 다른 군에 비해서 신체 활동에 있어 높은 동기부여를 받게 되었는데, 이것은 선택 bias이며 또한 신체적 활동 그 수치에 대해서 결과의 교란 변수로 작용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로 수기치료, 개별 운동군 참가자들의 대면 치료를 그 한계점으로 볼 수 있는데, 개별적인 관심이 증대하면 자가 보고된 통증이나 기능에 있어서 더 높은 장기적 개선을 점수를 나타낼 수 있으므로 이 또한 결과의 교란 변수로 작용할 수 있습니다. 세 번째로 수기치료 개별 운동군은 독립적인 치료 효과의 확인이 어렵습니다. 마지막으로 대조군으로 비치료군을 포함하지 않은 점은 이것이 치료에 의한 결과인지 아니면 자연적인 결과인지 구분하기 어려운 점이 있었습니다. 다음으로 본 연구의 강점입니다. 본 연구의 참가자들은 인구학적 기준선 특성이 이전 LSS 관련 연구들의 특성과 비교 가능하였는데, 이것은 본 연구 결과의 일반화 가능성을 가중시킵니다. 두 번째로 본 연구에서는 마약성 진통제를 사용하지 않았고 의료에 대한 맞춤식 치료 접근법을 사용하였습니다. 이것은 1차 진료의가 채택 가능한 치료 방식으로 좀 더 일반화하여 임상적 치료에 사용 가능합니다. 세 번째로 그룹 운동은 적은 비용으로 센터에서 이용 가능한 치료법이며, 제시한 수기치료 개별운동 프로토콜은 대부분의 임상치료사들이 쉽게 구현할 수 있는 치료 방법으로 이것 또한 임상에서 쉽게 적용한 치료법으로 사용될 수 있습니다. 결론입니다. 노인들의 척추수술 및 마약성 진통제 사용 증가에 대한 우려로 비수술적 치료에 대한 치료 옵션이 필요한 상황입니다. 본 연구에서는 맞춤형 의료, 그룹 운동 및 수기치료 개별 운동에 대한 유효성을 제시하여서 요추 척추관 협착증의 비수술적 치료 옵션에 대한 새로운 근거를 제시하였습니다. 감사합니다.